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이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패션, 뭐가 유행하는지, 어떻게 코디하면 좋은지 도움되는 꿀팁 한 번에 전달해드릴게요. 먼저 눈여겨볼 패션 트렌드, 바로 레트로입니다. 칠십 년대 유행하던 스타일이 복고풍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패션 트렌드로는 체크무늬, 그리고 leopard가 있습니다. Leopard, 호피무늬 아이템으로 세련되게 마무리하는 것이 이천이십오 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레드나 버건디 같은 포인트 컬러와 매치해주면 좋고, 가방이나 신발 등 면적이 좁은 액세서리에 포인트로 주는 것이 최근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체크 무늬인데요. 사실 이 무늬는 유행과 상관없이 늘 사랑받는 패턴 중 하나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큼직한 타탄 체크 무늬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옷장에 하나씩 있는 체크 셔츠 레이어드 해주시거나 어깨나 허리에 질끈 묶어주셔도 좋습니다. 체크가 들어간 아우터나 스커트도 다양하게 시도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체크는 됩니다. 그 외에도 눈여겨볼 레트로 패션으로 데님 on 데님, 즉 청청 코디가 있습니다. 촌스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tone on tone으로 매치하거나 위아래 실루엣을 살짝 다르게 겹쳐주면 모던하게 입을 수 있어요. 다음으로 주목할 패션 트렌드는 스포티 스파이스입니다. 스포츠웨어를 데일리 룩으로 소화하는 이 스타일은 편안하면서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패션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블랙핑크 제니님도 이미 이런 스포티웨어를 코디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 초반의 올드 스쿨 분위기를 현대적으로 살린 것이 특징인 패션인데요. 니트, 셔츠 등 포멀하고 클래식한 착장에 추리닝 바지, 캡모자를 함께 매치해주세요. 포멀함과 캐주얼함이 교차하는 트렌디한 이 패션, 이번 해에도 꾸준히 사랑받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이어드 스타일입니다. 바지 위에 스커트를 매치하거나 혹은 원피스를 레이어드해 와이투케이 감성을 뿜뿜 낼 수 있습니다. 무채색이나 데님 바지로 깔끔하고 캐주얼하게 매치하고 스커트를 레이어드하는 걸 추천드려요. 원피스 같은 경우는 데님이나 무채색 하의에 매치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어두운 톤 자켓으로 마무리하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올해 유행하게 될 다양한 컬러 조합 한눈에 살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팬톤 컬러는 모카무스라는 컬러인데요. 따뜻하고 풍부한 갈색 톤으로 초콜릿이나 커피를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은한 우아함으로 과하지 않게 고급스럽고 어느 룩에나 활용하기 좋아요. 그 밖에 주목해볼 만한 컬러 조합으로 따뜻한 느낌의 브라운과 오렌지, 정석적으로 예쁜 네이비 베이지, 그리고 밀크 그린이나 버터 옐로 같은 부드러운 파스텔 톤의 컬러들을 추천드려요. 레트로한 패션, leopard, 체크무늬, 청청 패션, 스포티웨어, 치마 바지 레이어드, 유행 컬러 모카무스, 브라운 오렌지, 네이비 베이지까지 한눈에 살펴보았는데요. 최근에는 트렌드가 생겨나고 사라지는 주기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서 무엇보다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인지, 나에게는 어떤 스타일이 잘 어울리는지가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사랑받게 될 주요 패션 트렌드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코디를 살려보세요. 더욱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